궂은 날씨를 보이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밤에는 눈이나 비가 잦아들기 시작하겠지만 강원도와 충청 내륙, 전북 동부와 경북 북부 내륙에는 내일 새벽까지 눈이나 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영서와 경북 북부에는 오후에 눈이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에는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으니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북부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만 많겠고 강원 영서와 경북 북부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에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내일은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으니 옷차림 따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한낮 기온도 오늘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고 바람도 강해서 체감상 더 쌀쌀할 수 있겠는데요. 바람은 특히 서해안과 제주도에 매우 강하게 불고 그 밖에 해안과 일부 내륙에도 강하게 부는 곳 있겠으니 비닐하우스, 옥외 간판 등 시설물 관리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눈이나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봄 날씨가 이어집니다. 월요일 아침까지는 찬바람 불면서 반짝 추위가 있겠지만 월요일 낮부터는 기온 오르면서 추위가 풀리겠습니다. 다만 다시 미세먼지가 많아지겠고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흐린 하루였지만 맑은 공기만큼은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쌀쌀해진다고 하니까요. 아침 일찍부터 외출 계획 있으시다면 꼭 따스한 옷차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